안녕하세요, 현서아빠입니다. 네, 그동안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현서라는 아이가 영어 영상 노출을 통해서 어떻게 영어를 잘하게 됐는지 이런 모습들은 많이 보여드렸는데, 실제로 현서가 말하기를 하는 모습은 또 많이 노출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말하기를, 그러니까 말하기 아웃풋까지 잘 나오게 됐는지 이 과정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그 현서의 말하기 과정을 한번 설명을 쭉 하면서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서 아빠표 영어.
우선 현서가 얼마나 영어를 지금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현서의 최근 말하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현서가 영어 프로젝트 수업을 하면서 지구의 환경 오염이라든지 이런 지구를 보호하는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현서가 직접 자기가 뭐가 이렇게 뭐 좀 만들어서 이걸 영어로 발표를 좀 한 게 있는데 이걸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Today I make something very awesome. It's 우리가 지구를 위할 수 있는 일 다섯 가지. First, we can do recycling. So we have a plastic can, paper, glass. So we have these trashes, a lot of trashes.
네, 이렇게 현서가 직접 다 만들었어요. 네. 현서가 다 만들었어?
Yes.
올. 이건 뭐야?
Second thing that we can do to help our earth is planting.
Planting?
Yes, plant.
Planting이 뭐예요?
나무 심는 거.
오케이. 네.
Next page. To get some trashes in the ground.
잘 하고 있죠?
So we have a lot of these trashes, and there's a people and puppy dog, and this is a park that we can go for a picnic or go for a walk, like kind of that.
직접 그림도 다 이렇게 그리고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말하기를 잘하고 있죠.
그리고 promise me this, not to use much water or 전기 electric.
네, 마지막에 이렇게 친구들한테 다짐도 받고 있어요.
So we learned five things that we can do for our earth. So I hope you guys can do this.
네, 잘하죠. 보시는 것처럼 현서가 지금 굉장히 자유롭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어휘라든지 이런 표현들이 다양하지는 못했거든요. 특정 그냥 일상 대화에 대해서만 좀 유창하게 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특정 분야에 대해서도 자기가 지식도 배우고 어휘도 좀 늘면서 굉장히 유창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현서가 4살 때부터 이제 유튜브 영어 영상으로 노출을 시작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나이대별로 조금 나눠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우선 잘 아시겠지만 현서는 4살 때부터 하루 1시간 정도, 네, 하루 1시간 이상, 네, 사실은 저희도 정확하지 않아요. 기록을 한 게 아니어서, 네, 하루에 1시간 이상 그 영어 영상 노출을 시켜줬고요. 그리고 영어책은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읽어주진 않았어요. 대부분의 시간을 현서는 영어 영상을 보면서 듣기 노출을 먼저 했고, 저희도 독서가 영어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현서 엄마가 현서가 16개월 때부터 매일 잠자리 독서를 한글책으로 1시간씩 해줬거든요. 근데 한 5살 때부터는 영어 그림책도 현서 엄마가 아주 글밥이 적은 것부터 차근차근 읽어줬고, 그렇게 했던 게 거의 전부예요. 학습이란 거는 거의 없었고 영어 영상 노출, 그리고 책 조금, 책 읽기 조금. 그러니까 현서네 방법에서는 책보다는 영상이 먼저였고 듣기가 먼저였다는 거죠. 읽기보다는 듣기가 먼저였고 그 비중도 책 읽기보다는 영상 시청이 훨씬 많았던 거죠. 그렇게 현서네는 3년 동안 영상 노출만 하게 되고요. 책을 아주 조금 하고, 네, 별 기대가 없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가 현서가 이제 가장 많이 봤던 영상 중에 이제 언박싱 영상, 장난감 언박싱 영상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언박싱 영상을 보면서 현서가 듣기나 듣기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됐지만 이제 말하기를 하겠다는 욕구도 생겨났고, 막 감탄사 같은 것들이라든지 다 짧은 표현들은 이렇게 직접 자기가 따라하면서 하게 됐고, 이런 것들을 또 아빠가 이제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주고 이러니까 현서가 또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제가 이제 영어 교육업계에 있다 보니까 호두 잉글리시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됐고, 7살 3월에 제가 현서 엄마한테 이 호두 잉글리시라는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줬는데, 현서 엄마가 지금 이게 현서한테 시기도 맞고 굉장히 잘 맞는 프로그램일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그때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현서가 호두 잉글리시를 하기 전에 영어 이제 실력이 어느 정도였는지, 아웃풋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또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보여드린 영상은 현서가 7살 3월에 시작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7살 1월에 찍은 영상입니다. Readers를 이렇게 현서가 읽어주는 건데 말하기도 잠깐 소개를 하고요. 어느 정도 실력인지 한번 보실게요.
Hello everyone, I'm a Jenny, and this is my book, The Dragon.
표현을 하긴 하지만 네, 굉장히 서툴고 틀리죠.
Let's read this dragon book.
I'm a Jenny 이렇게 얘기하고,
Let's open. Go! The dragon.
네, 읽는 모습도 한번 보세요.
There is a dragon in the house.
네, 잘 읽는 것 같지만,
It is in the bedroom.
Hides.
네, hide를 his라고 읽죠.
It is in
Hides.
네, 또 틀리고요.
hides. It hides in the bunker garage.
Garage.
It
Hides.
hides in the yard. I see the rabbit.
Footprint.
Footprint.
잘 보셨죠? 아마 영어 교육 쪽에 있으신 분들은 현서가 읽는 걸 보면은, 아, 파닉스를 안 했구나, 그냥 엄마가 읽어주면서 통문자로 익혔겠구나 라는 이제 짐작을 하실 수 있을 텐데, 네, 현서가 이제 저때까지도 파닉스를 안 했고, 사실은 아직까지도 파닉스를 이제 교재로 한 적은 없어요. 네, 그래서 저렇게 읽는 거를 저렇게 하고 있는데, 저 정도 실력일 때, 네, 현서가 이제 호두 잉글리시라는 걸 시작을 했고, 그 이후로 3년 동안 또 호두 잉글리시 열심히 하게 됩니다. 보통 엄마들이 말하기를 이제 생각을 하시면 제일 먼저 떠올리시는 것이 화상영어잖아요. 네. 화상영어를 바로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 약간 소심하고 뭔가 이제 잘 못할 때 위축이 되는 친구들은 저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아니면 좀 친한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말하기 유창성을 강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미 알고 있는 표현들을 자꾸 이제 말을 해보고 말을 해보면서 유창성 강화를 해서 여기서 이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고 나면 원어민 선생님하고 수업을 할 때도 그렇게 위축되거나 주눅들지 않을 거거든요. 현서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말하기 할 때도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죠. 아마 저런 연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현서가 호두 English라는 거를 1년 동안 하고 나서 또 현서 8살 2월에 찍은 영상이 있어요. 이번 영상은 현서가 사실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작가라든지 영화 감독이 꿈이라고 해서 이미 이제 7살부터 시작해서 현서가 그림책을 이렇게 책을 쓴 게 있어요. 동화책을. 네, 그래서 그 책을 자기가 잠깐 소개하는, 영어로 소개하는 건데 이 영상도 잠깐 한번 보실게요. 요거는 현서가 이제 8살 2월에 찍은 거예요.
I'm glad to meet you again. And now I will tell the story, okay? Ladies Diary 1.
네, 현서가 직접 다 그린 그림이고요.
And open the book.
네.
Oh. Once upon a time, the old one family is in the house, and the one family has a new baby, a girl.
네, 한글로 쓴 책을, 자기가 쓴 책을 영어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And he name, but he don't, the baby don't cry, yeah?
He name이라고 하죠. 네, 많이 틀려요. 네.
아빠 다시 한번 나 이거 너무,
그냥 해. 그냥 하면 돼.
나 영어로는 못하겠는데?
네, 영어를 잘 못하겠다고 하죠.
그냥 할 수 있는 만큼만 해. 영어로 못하면 그냥 한글로 설명해. 그 아빠가 도와줄 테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너 영어로 잘하는 걸 보여주려는 게 아니야, 현서야.
처음부터?
아니야, 그냥 하던 대로 해.
네, 어떠신가요? 네, 상당히 뭐 잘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기가 이제 그 표현하려는 일상 표현들은 이렇게 잘 할 수 있었는데 특정한 상황에 대해서는 아직 어휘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잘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재를 가지고 뭔가를 했을 때는 그 교재에 나오는 내용들만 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휘라든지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한적으로 될 수밖에 없겠죠. 현서가 했던 프로그램에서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 교재에서 나오는 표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창하게 잘할 수 있었지만 이걸 조금만 벗어나면 이제 어려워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 같은 경우에 자꾸 이제 영어로 잘 못하겠다, 아빠 다시 찍으면 안 되냐 이렇게 하는데 여전히 그래도 자신감은 좀 있죠. 네, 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두려움은 없고, 그리고 제가 지적을 하거나 이러지 않고 그냥 잘한다고 자꾸 칭찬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영어라는 것도 이게 자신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아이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뭔가 지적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여기서 오해하실 수 있는 게 현서 엄마나 아빠가 현서랑 이제 집에서 영어로 대화를 해주고 아빠가 현서한테 영어를 막 가르쳐 준 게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진짜 그런 적이 없고, 만약에 제가 현서한테 영어를 이렇게 가르쳐 줬다 고 하면 지금보다 현서가 문법적으로 틀리지도 않았을 거고 더 정확한 표현들을 썼겠죠. 네. 근데 지금처럼 당당한 모습, 틀려도 이렇게 당당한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이런 모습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내가 영어를 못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말하기가 안 될 것 같다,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냥 화상영어라든지 아니면 학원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호두잉글리시 같은 프로그램들을 잘 활용을 하셔서 아이가 말하기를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들로 그 말하기 연습을 시키면서 개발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호두잉글리시를 현서는 이제 7살 3월에 시작해서 9살 이제 9월까지 쭉 하게 됐고요. 현서가 그렇게 거의 3년 가까이 하고 나서 화상영어를 시작한 거는 현서가 9살 이제 9월에 처음 시작을 했어요. 네, 캠블리라는 화상영어를 시작했고, 제가 화상영어를 시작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정해진 교재라든지 정해진 커리큘럼에서만 하다 보면 여기 나오는 표현들은 아이들이 굉장히 유창하게 말할 수 있고 어떤 말을 해도 다 이해할 수 있는데 이걸 조금만 벗어나면 이제 그게 잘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다른 방식의 인풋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하고 다른 주제로 실제 사람하고 다른 주제로도 얘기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화상 영어를 저희는 이제 9살 9월에 시작을 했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현서가 그 시작하고 나서 한 달, 그러니까 한 네다섯 번 정도 수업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찍은 영상인데 요거 한번 같이 보실게요.
Okay, let's start. You ready, Jenny?
Yes. Yes.
What about in the summer? In the summer in Korea, is it very hot?
It's so hot that I'm going to feel die. Yes, I like the pepperoni pizza too.
굉장히 편안해 보이죠? 수업 중인데도.
But when I'm going to make myself, I'm going to put some cheese on it. Cheese, and like you, I'm going to put the pepperonis on and some rainbow sprinkles on it.
신나 있어요, 왠지. 네. 네, 굉장히 유창하게 잘하죠.
What?
<laughs> Rainbow sprinkles on it.
Rainbow?
It's going to be very yucky. I have a question.
네, 이렇게 질문도 잘 하더라고요.
You said you like the pizzas. When you see the classic pizzas, what's the thing like a circle, like a tube on somewhere, and like a pickles? What is it? It's a purple color.
Oh, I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Okay, it looks like this.
네, 모르는 게 있으면 바로 이렇게 질문을 하기도
I know what it is.
And my favorite food is a pancake too.
하고요.
Oh, <gasps> yes, I love pancakes.
Yes, and I can make a pancake by myself.
You can make them yourself?
Yes.
I like it when I have like three pancakes like this, and then I have a lot of syrup.
Yes, and with a tiny little butter and a maple syrup on it.
Okay, Jenny, our video is going to go away. I'm going to see you soon, okay?
네, 굉장히 재밌게 화상 수업을 하고 있죠.
I think we have class.
Bye-bye!
네, 이게 화상 수업인지 친구랑 얘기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요. 네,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고요.
어땠어, 현서야?
It was really fun with this teacher.
재밌었어?
Yes?
음. 재밌어?
That fun?
너 영어도 좀 느는 것 같아?
Yep.
그래?
Yep.
오케이. Bye bye.
네, 이게 화상 수업을 하는 건지 친구랑 얘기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현서는 굉장히 즐겁게 화상 수업을 했죠. 네, 보신 것처럼. 네, 현서는 지금 저 화상 수업 캠블리 수업으로 1년 넘게, 올해가 지금 이제 11월이니까 1년 2개월 정도 됐네요. 꾸준히 하고 있고 굉장히 재밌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안내를 좀 드릴 게 있는데, 지금 현서가 하고 있는 캠블리에서 이번 한 달 동안 이제 프로모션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래 설명란에 자세한 그 안내와 이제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현서가 이렇게 화상 수업을 시작하면서 3학년부터는요, 그러니까 올해부터죠. 올해 이제 현서가 올해 10살 3학년이 됐으니까 3학년부터는 조금 더 vocab을 늘려주고 문법적으로 좀 더 튼튼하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자신문을 좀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학원에서 쓰는 리딩책을 많이 읽게 하고 있어요. 이것도 현서가 역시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는데, 한글 책은 꾸준히 읽고 있다 보니까 이 한글로 지식이라든지 우리말로 지식이라든지 어휘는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영어로 얘기만 하려고 하면 이게 자기가 막히고 이러니까 현서가 이런 영자신문이라든지 리딩책, 넌픽션 위주의 리딩책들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극이 잘 되니까 스스로 이제 하고 싶은 욕구도 생겨나고 거기에 맞게 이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자꾸 그런 새로운 방법들을 제안을 해줬던 거죠. 네, 이렇게 현서가 지금까지는 하고 있고, 최근에 제가 또 하고 싶은 것들은 특정 주제에 관련돼서 좀 깊게 토론을 할 수 있는, 깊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수업들을 좀 찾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현서가 모르는 어떤 과학 분야라든지 아니면 경제 분야라든지, 물론 초등학생 수준에서 이런 맞는, 네, 환경오염이라든지 이런 분야에 대해서 아이들이 그냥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사전 지식을 좀 얻기 위해서 이제 관련된 지문도 좀 읽고 짧은 아티클도 좀 읽어보고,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보거나 이렇게 해서 사전 지식을 좀 어느 정도 공부한 상태로 이제 수업에 들어가서 친구들과 대화를 하거나 선생님과 그 주제에 대해서 대화를 하는 이런 수업들을 좀 찾고 있어요. 그래서 현서 같은 경우는 이제는 영어는 어느 정도 됐다고 보고, 이제 영어로 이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자기의 논리를 펼칠 수 있는 이런 수업들을 하려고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나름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앞으로도 많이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네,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들에서 좀 포인트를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현서네는요 정말 급하게 가지 않았어요. 네, 조급함이 거의 없었고, 현서를 이제 앞에서 막 끌고 간 게 아니라 약간은 현서를 이제 뒤에서 저희가 따라갔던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좀 조급하게 생각하셔서 학원을 가도 레벨 올라가는 거에 너무 집착을 하시거나, 아니면 막 쓰기를 통해서 뭔가 좀 눈에 보이는 성과를 너무 내려고 하시거나 책을 읽어도 자꾸 높은 레벨로 가려고 하지 마시고, 현서네가 했던 방법은 오늘 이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정말 차고 넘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갔거든요. 3년 동안 별 기대 없이 인풋을 꾸준히 했고, 그리고 3년 동안 또 이제 호도 English라는 프로그램으로 아웃풋 훈련을 꾸준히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충분히 차고 넘치니까 화상영어로 넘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서가 계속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었고, 그 자신감을 바탕으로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하면서 꾸준히 또 계속 발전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제 책에도 썼지만 폴 네이션이라는 교수님이 계신데, 이제 굉장히 영어 교육 쪽에서도 세계적인 석학이신데요. 이분이 아시아라는 이런 데서 많이 teaching을 하면서 느꼈던 점 중에 하나가, 이런 EFL 환경에서는 유창성 강화하는 fluency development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현서랑 했던 과정들이 보면 이미 알고 있는 거를 더 강화하는, 이미 알고 있는 거를 완전히 좀 알 수 있게 오랜 기간 동안 계속 반복해서 말하고 반복해서 듣고 이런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레벨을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유창성 강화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이고 기다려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들도 레벨이라든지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이미 알고 있는 거를 가지고 계속 유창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보고 반복해서 말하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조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상영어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도 화상영어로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확인을 위해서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현서가 했던 캠블리라는 업체에서 계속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캠블리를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한테 50% 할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쿠폰을 이제 제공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거 역시 제가 이 설명란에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캠블리를 한번 체험을 해보시기 바라고 이벤트에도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는 제가 그 유창성 강화에 대해서 한번 엄마들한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현서네가 했던 그 영어 학습 방법에서 어떻게, 그러니까 너무 이제 진도를 나가거나 막 문법적인 걸 이렇게 학습적인 걸 한 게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표현들을 듣기, 읽기, 말하기, 유창성 강화를 위해서 계속 반복해서 했던 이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